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리는 모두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지금도 창조가 진행되는, 하나님 창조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하나님 창조의 파트너로 부름을 받았다고 그렇게 이제 규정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의료 활동을 통해서 생명을 돌보는 귀한 그 창조의 파트너로서 하나님 창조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을 존경하고 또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삼 대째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외할아버지는 초대교회 때 장로셨고, 또 저희 친할아버지는 초대교회 때 영수제도가 있었는데 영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저희 부모님, 저, 그 다음 저희 아이들, 그 다음 손자까지 하면은 오 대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모태신앙인, 모태신앙이기는 하지만은 그 기독교 신앙이 저의 삶에 깊은 의미와 영향력을 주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아, 청, 유청년기를 지나고 중년기를 지나고 노년기를 지나면서 <clears throat> 아, 제 모태신앙이 청년기 후반 때 상당한 어떤 그 계기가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되었는데, 그때 그 터닝 포인트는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내밀한 사귐이었습니다. 아, 기독교 신앙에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내밀한 사귐이 있구나 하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그 전까지는 이제 구하는 것, 원하는 것, 구하면은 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고 관계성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얼마나 참 기쁘고 감사한지요. 그때부터 이제 신앙이 많이 이제 내면화되어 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표면적으로 어, 구하고 받는 것을 넘어서서 지금 보면은 제가 팔십 중반에 와 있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그 사귐을 어, 살아오고 있는데, 그 사귐이 인생의 어떤 그 라이프 시즌을 넘어서면서 상당히 의미가 달라지고, 특별히 그 노년기에 와서는 야, 이거 내가 하나님과 사귐의 삶이 없었더라면은 노년이 이렇게 행복해질 수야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하나님과 사귐이 상당히 소중하다고 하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제 경험으로는 이 하나님과 사귐에는 존재의 기쁨이 있어요.
우리는 구해서 받고 뭐 성공하고 그래야 이제 기쁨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나 이 하나님과 사귐에서 오는 그 존재의 기쁨은 그거와는 다릅니다. 그분과 어, 인생의 그 수가 더할수록 그분의 창조주 하나님, 또 공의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과의 사귐은 어, 그런 어떤 일반적인 그 받고 뭐 그런 것이 그런 것이 아니고 상당히 그 다른 차원, 존재의 기쁨이 있다고 하는 것. 어떤 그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그러면서 제가 깨닫게 되는 거는, 아, 이거 내가 이런 존재의 기쁨이 없었더라면은 상당히 모조품을 가지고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살아왔을지 모르겠구나. 어떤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살아왔을 때 내가 이 노년을 맞이해서 이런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고 자유하는 가운데서 이런 기쁨이 있겠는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죽음의 시간이 점점 저에게는 어떤 인생의 마지막 마감의 시간으로 자꾸 대두해 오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사귐은, 사귐에는 이러한 그 이제 그런, 그런 존재의 기쁨을 가집니다. 어떤 이 존재의 기쁨은 어떤 독재 권력 밑에서나 또 어떤 다른 열악한 상황이나 또는 감옥에 있을 때나 그걸 다 초월합니다. 아, 그걸 넘어서는 그런 기쁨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존재의 기쁨과 함께 무엇이 늘 뒤따르는가 하면 이 존재의 기쁨과 하나님과의 사귐을 가능케 만든 것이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clears throat> 그 사귐을 통해서 이 인격의 유보의 장벽 깊이 숨겨져 있는 종교적이고 윤리적인 갈등의 문제, 가책의 문제를 다 하나님 앞에 내놓게 되고 치유되게 되고 나와 화해가 이루어지게 되고 이제 그런 대화. 근데 그런 대화는 지금까지 경험해 오면서 verbal prayer, 언어가 있는 대화가 있고 언어가 없는, 말이 없는 대화가 있다는 걸 제가 지금도 그 대화 속에서 하나님과 사귐 속에서 대화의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언어가 있는 대화는 제 이성의 판, 주장과 감성의 그런 것들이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 언어가 있으니까. 때때로 의문이 났을 때는 왜 이렇습니까? 이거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제 그런 의문을 제기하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떤 전도, 갑자기 바뀌는 그런 것도 있게 되고요. 그런, 그런 대화가 있습니다. 매우 하나님과 사귐 속에서는 한, 한 꺼풀 딱 깔고 그냥 자기를 숨기는 대화가 아니고 상당히 진솔한 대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상당히 정직성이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는 걸, 나와 화해가 이루어지면서 그걸 경험하면서 그런 그 진솔한 대화가 이루어지다가 또 얼마 동안 조용히 감성과 사고를 중단시키면서 언어가 없는 관계성에 머무는 그런 것도 경험을 합니다. 제가 이제 우리 형제분과 함께 뭐 양평 모세골에서 여기 오면서도 계속 내면적으로 하나님 오늘 연세의료원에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된 거 감사합니다. 저를 통해서 주님께서 형제 자매들에게 원하시는 말씀을 꼭 해주세요. 그런 내면의 사귐 속에서 그런 내면의 기도를 하면서 왔습니다. 또는 우리, 우리 모세골의 또 노동 시간에도 그 노동을 하면서도 그런 내면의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사귐의 삶을 심도 깊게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님과 대화인데, 그, 그 대화에는 말이 있는 기도가 있고 말이 없는 기도로서 묵상이 있다고 하는 걸 제가 경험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것이 없다고 하면은 제가 호흡을 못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겠는가. 이제 그런 호흡이 계속 있어서 이 노년의 건강도 유지할 수 있고 삶의 문제를 그분에게 구별하지 않고 갖고 나가서 솔직하게 얘기하고 탄원하고 기다리는 그런 과정에서 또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세골은 뜻이 맞는 사람끼리 만나서 농사를 지어서 밥상 공동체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세속사회 속에 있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자꾸 영적으로 리뉴얼해가는 사역의 공동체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하나의 벌써 한 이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 연세 의료원에 계신 의사분들도 몇 분 다녀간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런 일을 지금까지 해오는데, 그 하나님과의 그 사귐에서 이루어지는 그 대화는 하나의 우리 육신적으로 얘기하면 호흡과 같아요. 호흡과 같기 때문에 꼭 기도라는 거 꼭 뭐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당에 가서 무릎을 꿇는 시간, 또 주일 예배에 참여하는 시간만이 아니고 그 사귐 속에서 계속 호흡하는 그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 호흡이 중단되는 순간에 나는 참 삶이 어렵겠구나, 그걸 느껴요. 아마 이 세상의 현실에서 우리 생명이 끝날 때 이 호흡도 영원의 세계 속에서는 하나님과 직접 눈과 눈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기 때문에 이런 어, 호흡이 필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그러나 그 어, 사귐 속에는 이제 그러한 것을 제가 경험을 해가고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사귐을 어, 속에서 호흡을 해가면서 이제 생활해가는, 가다 보면은 이 하나님과 사귐이 있더라도 거기에는 실패가 있고 또 실수가 있고 또 어떤 역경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혀 면제받지 않는데, 그러나 어떤 역경과 상실과 고난이 있더라도 거기, 그것 때문에 인격이 완전히 무너지거나 와해되지 않고 계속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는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어떤 면으로 나를 인도하시는가, 그걸 이제 묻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노년에 와서 이 시점 조금 높은 지역 자리에서 언덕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때 그런 그 하나님과의 그 교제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삶, 호흡하면서 이 삶을 새로운 차원에서 긍정하게 된다는 거. 이 기독교 신앙은 남보다 뭘 많이 받고 성공하고 출세했다고 감사하는 게 아니고 그걸 넘어섭니다. 그래서 어떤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그것이 지금 돌이켜보면은 나를 손상시키질 않고 더 완전한 인간이 아니고 더 온전케 되는 사람으로 나를 세워주고 있다. 그걸 많이 경험을 합니다. 아, 그런 것을 제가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떤 역경과 고난이 그동안 있더라도 거기에서 괴멸되지 않고 거기에 뭐, 그것으로 몰락되지 아니하고 내가 지금도 삶을 계속 긍정해 온다는 것.
이 정치 상황, 또 환경의 문제, 세상의 문제, 어떤 개인적인 문제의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긍정할 수 있다는 것. 내 이익을 초월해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새로운 차원에서 삶을 긍정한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 대해서 어, 겸허하게 무릎을 꿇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제 바로 이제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무슨 말씀을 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아무래도 제 지나온 삶 속에서 좀 경험적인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이제 좀 정리해서 제가 이 시간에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이게 참 이 존재의 기쁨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감사도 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늘 하나님 안에서 성령, 십구 절에 보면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그랬는데, 성령의 깊은 감동 속에서 계속 하나님과 함께하는 호흡이 있다는 것. 이 호흡이 있다는 게 참 중요해요. 이 호흡이 있기 때문에 분노에 매몰되지 않고 미움에 매몰되지 않고, 이 호흡은 저희 인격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심도 깊은 인격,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적은 지성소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가 있더라도 그걸 객관화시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먹힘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 아, 그걸 제가 경험을 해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항상 기도가 있다는 것. 제가 이철 원장님 때 여기 한번 왔댔는데, 그때 이제 그 원목 목사님이 다른 분이었습니다. 그때 수술실에서 원목이 들어가서 기도하지 않고 이제는 수술하는 의사분이 직접 수술하는 분의 집도하기 전에 기도를 하겠다고 한다고 하면서 그날 그 기도문을 수술실에 전부 목사님이 붙인다고 하는 얘기를 이제 들었습니다. 수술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요. 운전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이건 상당히 신비입니다. 아, 이거 기도가 호흡이구나. 우리로 하여금 계속 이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그것이구나. 그런 또 이 기도를 통해서 삶을 새로운 차원으로 긍정할 수 있구나. 가난할 때나 어려울 때나 병들었을 때나. 제가 그 우리 모세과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또 목회할 때도 여러분들 지금 이 암의 말기에 있더라도 그 말기에 먹힘을 당하거나 또 그, 그 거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면 된다고 하는 것.
지나온 날, 남은 기간을 지내온 날보다 더 의미 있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새로운 차원에서 삶을 긍정하게 만드는 것이 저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면으로 교인들을 많이 인도해 왔습니다. 그런 것이 감사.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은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기초 위에서 우리는 감사제를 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삶을 긍정할 수 있어. 내 형편이, 정치 상황이, 세상에 모든 되어지는 일들이 예, 세상적인 차원에서는 긍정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이걸 넘어서 긍정할 수 있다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위대성입니다. 아, 그 긍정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의 명령에, 그분의 인도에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따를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현실에 살면서도 현실을 넘어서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 이 교목실에서 설교를 이십 분 넘지 말라 그래서 일 분만 말씀드리고 <laughs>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파트너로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호흡이 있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호흡이 있고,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삶을 긍정할 수 있는 근원이 있다고요. 이게 기독교 신앙의 위대성입니다. 이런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 확실하게 그분을 통해서 배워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이 의료 활동하시면서도 이 하나님과 늘 깊은 사귐 속에서 호흡을 하시면서 어떤 상황이라도 직장이나 가정에 따라 늘 새로운 차원에서 삶을 긍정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창조의 파트너로 불러주시고 특별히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직책을 맡겨주셔서 창조의 파트너로서 하나님 창조의 일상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우리를 이 창조의 파트너로 부르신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게 해주십시오.
생의 연한이 더할수록 이 기쁨이, 존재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이것이 양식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육신의 호흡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과 깊은 대화가, 영적 호흡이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영적 호흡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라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삶을 긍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그런 지혜를, 그런 아름다운 삶의 표현을 할 수 있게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